시장에 대한 여건과 뭐 산업에 대한 부분 다 파악을 해야 되는 거죠. 그 파악하는 부분에서 이러다 소외당한다 이렇게 생각된다고요? 잘 추적해야 돼요. 추적하지 않고 잘못 움직이게 되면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야. 제발 연초 증시 비투. 그래서 두려워. 우리나라 시장이 올라왔냐고. 올라왔을 때의 비투 그게 문제지. 올라오기 전 상태에서는 오히려 서학개미가 주춤거린다고. 가능성 있나요? 정말 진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필요한 그런 상황이에요. 바닥에서 신용이 들어온 것은 나쁘지 않아요. 꼭지점에 신용이 있으니까 나쁜 거지. 그렇죠? 근데 그게 정해져 있는 부분에 바닥이라고 느꼈을 때 이때 봐야 되는 거야. 자, 한번 다시 한번 받아주세요. 자, 로보티즈. 여기 들어온 신용. 이게 신용이야. 바닥에서 들어왔잖아. 까만색 선 보이나요? 바닥에서 들어왔잖아. 난리 났어. 외국인도 들어오고 기관도 들어오고. 아니 기관은 바본가? 신용하고 같이 들어왔네. 파란색은 지금 기관이야, 기관. 빨간색은 외국인이야, 외국인. 빨간색. 이렇게. 다 같이 들어오네. 다 같이 들어오네. 그쵸? 아니 그러면은 어? 외국인도 손실 나야 되지. 기관도 손실 나야 되지. 다 마찬가지잖아요. 어떤 것으로 판단할 거예요? 어떤 부분으로 판단할 거예요? 그 판단의 기준이 여섯 단계가 있다고. 그 단계의 한 분야야, 얘는. 그죠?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죠. 필요 없이 진짜 접근할 수 있는 여건을 우리가 함께 만들어 가야 되고, 진짜 이천이십오 년도 이거 벌써 이제 이월 달이야, 이제. 와, 무지하게 빠르네. 이천이십오 년도 말에 계좌의 수익이 이렇게 커져야 되는 거죠. 이렇게 크게 만들 수 있는 거. 맨날 뭐 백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이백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오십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그게 몇 명이 그렇게 수익 났는데. 그거에 혹하지 마시고요. 본인의 계좌를 생각해. 내 계좌를 어떻게 만들어 갈 건가. 이거를 생각을 하시라고요. 저는 그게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다 봐요. 이게 제 유튜브거든요. 유튜브 다 봐봐. 레인보우 로보틱스 칠십팔 퍼센트 수익 확정. 이렇게.
이거 기념 오파로 파는 거야. 안 팔았어. 기념 오파야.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기념 오파라고. 자, 봐보세요. 기념 오파. 레인보우 로보틱스는요, 이십, 목표가 이십사만 원에 오면 기념 오파로 일부 매도하는 거야. 수익을 확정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수익이 확정되지 않으면은 설명을 못해요. 자본시장법이 바뀌어가지고. 지금 뭐, 뭐가 몇 프로, 뭐 백 프로 이거 나왔다라는 거 그거. 음. 사실은 그거 다 문제가, 문제의 소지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명확하게 근거 자료와 자료에 대한 부분을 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어떻게 매매했다라는 것을 증거로서 확실하게 알려드릴 수 있을 때 그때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제 회원 방송 와우, 와우넷 신학수 대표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십사만 이천 원의 일부 매도 수익 챙기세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칠십이 점 팔육 퍼센트 수익 확정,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이거는 회원 방송에 있는 부분을 그대로 공식적인 부분에 의해서 끌고 온 거잖아. 자, 저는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이렇게 보고 있었어요. 이거 일월 이일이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상한가 견조하게 유지죠. 맞점 하시는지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목표가 이십사만 원입니다. 추적할게요. 일월 삼일. 그죠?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어제 갭 상승한 이후에 가격 위쪽에서 움직여요. 가격 갭이 지지하고 있는 거죠. 일월 삼일. 레인보우 로보틱스 아래꼬리 잘 만들고 있어요. 목표가 오면은 반매도. 이때까지만 해도 반매도 하려고 그랬어요. 음, 일월 삼일까지만 해도. 다시 맞점하셨는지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생각만큼 견조합니다. 근데요, 일월 육일 날에 생각이 바뀌었어요. 기념 오파 이십사만 원으로 온 거예요. 그래서 일부 매도를 해서 칠십이 점 팔육 퍼센트 수익만 확정하자. 이 얘기였었어요. 그 관련되어 있는 부분에 또, 어, 회원님들이 수익에 대한 후기를 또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어, 감사하게. 그렇죠? 이렇게. 레인보우 로보틱스 정말 수익 감사합니다. 사십칠 퍼센트 수익. 필옵틱스 이십일 퍼센트 수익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개장부터 진짜 큰 수익 감사합니다. 가격에 대한 부분 누르면 돼. 레인보우 로보틱스 움직이는 거 한번 봐봐. 이렇게 사십칠 점 육육 퍼센트. 일 분만 판 거지? 얼마에 사셨나? 이십사만 천 원에 파셨네. 십육만 이천 원에 샀어. 제 단가 얼마인지 아세요? 저는 십사만 원이에요. 지금 팔십 퍼센트 수익률, 조금 팔십 퍼센트 수익률이 넘어간 것 같고요. 조금 있으면 백 퍼센트 수익률 나와.
이십팔만 원이면 백 퍼센트 수익이잖아. 그렇죠? 그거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그러면 요거는 뭐예요, 요거? 요거는 필옵틱스. 필옵틱스. 필옵틱스에 대한 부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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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요거 이십일 퍼센트 수익 났네요. 그죠? 어, 이만 삼천삼백오십 원에 팔았구나. 만 구천이백 원에 사셨네. 이거는 저하고 거의 비슷하게 샀네. 정말. 그럼 필옵틱스에 대한 부분에 매매에 대한 여건을 정확히 보여드릴 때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봐봐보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서부터 들어오잖아요. 그죠? 어. 그죠? 필옵틱스 원래 목표가 이만, 이만 육천오백 원. 근데요, 이게 이만 육천오백 원이 너무 컸어. 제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만 삼천 원만 넘어가도 팔으려고 했던 거거든요. 이만 삼천삼백 원의 전략 매도. 아홉 시 삼 분. 어? 이만 삼천 원에 넘어갑니다. 아홉 시 사 분. 진짜 삼십 초도 안 됐어요. 이십오 퍼센트 수익 확정. 이렇게 문자로 들어가는 거예요. 문자로 들어가고 이 부분을 확정시킬 수 있을 때에 저렇게 저하고 매매한 사람들이 올려주시는 거고요. 올려주시는 거고 그냥 보여드리면 돼요. 필옵틱스의 수익. 이게 제일 확실한 거잖아요. 아, 필옵틱스, 신학수. 그죠? 일월 칠일 파는 거고. 수익 십구 점 구구. 이십오 퍼센트 수익인데 왜? 저는 이십오 퍼센트. 실현 단가 봐보세요. 이만 삼천삼백 원 정확하죠? 실현 수익은 오백팔십이만 삼천 원. 어렵지 않아요. 오백팔십이만 삼천 원. 이런 게 눈에 보여줘야 돼요. 그냥 던져놓고 옛날에 던졌는데 지금 올라왔네. 이렇게는 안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성인이잖아. 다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넘어가는 거잖아. 그렇죠? 근데 필옵틱스가 더 올랐어. 무지하게 올랐어. 어, 아까워 죽겠어. 다 봐보세요. 필옵틱스. 제가 여기서 팔았는데요. 여기까지 올라가네. 그래, 야, 지금 이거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제가 이거 다 설명했잖아요. 제 유튜브에 보면 이거 다 있어요. 여기 황금 라인 있잖아요. 황금주는 황금 라인에서 출발한다고 내가 얘기했던 거 이제 인식이 되죠. 황금주, 황금 라인, 황금 라인 위에서. 너무 쉽죠. 주식을 이렇게 쉽게 해야 돼. 어렵게 하면 안 돼. 아, 이거 올라와가지고 아까워? 아깝게 뭘 아까워. 필옵틱스는 저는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거지. 필옵틱스는 신학수와 매매에서 단 한 사람도 손실이 없어. 수익이 더 나면 더 낫지. 박수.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끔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황금 라인에 있을 때에 움직이는데, 움직이는데, 진짜 감사합니다. 하트 눌러주셔서. 움직이는데, 정말 그렇게 움직이는데, 룰을 찾아야지. 아니, 이게 올라온 거 이것만 쳐다보지 마시고요. 수익은 내가 낸 거지. 우리가 함께 매매한 사람들이 수익이 난 거고, 여기 계신 분들은 그 부분을 보고 나도 저렇게 수익이 나야 되는데, 그러면 수익이 나는 방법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수익 나는 방법을 찾아야 되잖아. 그 방법을 지금 얘기하는 거잖아. 여섯 단계의 접근법. 이렇게 하자. 이거를요, 지금 막 설명한다고 해갖고 시간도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다 설명해 드릴 수 있지만은 이게 무료로 공개로 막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의 요건이 아니잖아. 워렌 버핏의 매매 방법은 워렌 버핏이 쓴 책에 하나도 없어요. 워렌 버핏이 바보가 아닌 이상 왜 거기다 알려주냐고. 그렇잖아요. 참고하라는 거지. 너도 지금 황금 라인을 참고하라는 거야. 황금 라인을 참고해서 공작새를 찾으라고. 그 공작새를 찾는 방법의 접근법을 우리는 활용을 해야지. 이거야, 이거. 이걸 배워야 돼.